저는 23년 경력의 신장 전문의입니다. 오늘 저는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생강을 기적의 치료제라고 칭송하거나 공허한 미사여구를 늘어놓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너무나 많은 불필요한 비극을 목격한 아들이자 의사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주 저는 가슴 아픈 응급 환자를 돌봐야 했습니다. 68세 여성 환자가 심각한 급성 신부전으로 입원했는데 크레아티닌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고 심한 탈수 증세를 보였습니다. 원인은 독극물 중독이나 불치병이 아니라 수명이 길어질 것이라는 믿음으로 매일 일반 물 대신 생강물을 마시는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생강은 귀중한 약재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신장을 파괴하는 보이지 않는 칼과 같습니다. 만약 60세 이상이고 부엌에 생강 절임이나 생강차가 있다면 잠시 멈춰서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무지 때문에 이 민간요법이 자신의 몸을 해치는 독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러한 내용을 어르신 친구분들과 공유하여 함께 노년층의 약해진 신장을 보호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생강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진정한 보양제로 작용하려면 제가 수십 년간의 치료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한 다음 5가지 황금률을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규칙은 생강과 대추를 황금 비율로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생강 1대 추 2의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생강은 열이 강하고 열을 분산시키는 성질이 있어 노인의 음기를 쉽게 손상시킬 수 있는 반면 대추는 수분을 유지하고 혈액을 보충하여 생강의 강한 약효를 중화시키고 위장과 신장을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규칙은 생강을 따뜻하고 무가당인 두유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두유의 식물성 단백질이 위장의 보호막을 형성하여 생강의 에센셜 오일이 노화된 소화기관을 직접 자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규칙은 황금 시간과 관련이 있습니다. 생강은 해가 막 떠올라 양의 기운이 넘치는 아침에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고 이후, 특히 저녁에는 절대 생강을 마시지 마세요. 이 시간에는 생강이 비소로 변하여 불면증을 유발하고 신장의 열독을 축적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규칙은 복용량에 관한 것입니다. 욕심을 부려 큰 컵 하나를 다 마시지 마세요. 60세 이상 성인의 안전한 복용량은 엄지손가락 관절 크기 정도입니다. 과다 복용은 신장이 독소를 배출하는 데 과부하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규칙은 주의입니다.
복용하는 동안 매일 아침 소변을 관찰하여 스스로 의사처럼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나고 오랫동안 지속되거나 하루가 끝날 무렵 손발이 약간 붓는다면 신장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으세요. 이 5가지 규칙을 지키면 생강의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혈액여과 기관인 신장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치명적이라는 단어를 꼭 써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난 많은 환자들이 이러한 조합으로 생명이나 건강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치명적인 실수는 매일 물 대신 생강차를 마시는 것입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강력한 이뇨작용을 합니다. 물 대신 생강차를 마시면 몸은 끊임없이 수분을 배출해야 하므로 심각한 세포 탈수를 유발합니다. 혈액이 농축되면 점도가 높아져 신장이 걸쭉한 혈액을 여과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하고 결국 신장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 급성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훨씬 더 위험한데 항응고제나 혈압약을 복용하면서 생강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뇌졸중 예방을 위해 아스피린이나 와파린을 복용하는 많은 노인들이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생강물을 마시라는 권고를 받습니다. 생강에는 혈액 희석작용을 하는 살리실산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양약과 함께 복용되면 상승작용이 일어나 특히 위와 뇌에서 내부 출혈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저는 이러한 습관으로 인해 심각한 위장 출혈을 겪는 환자들을 목격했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당뇨병 약과 생강을 함께 복용하는 것입니다. 생강은 혈당을 낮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인슐린 주사를 맞거나 혈당 강하제를 복용한 직후 진한 생강차를 마시면 혈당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져 저혈당 쇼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식은땀, 떨림, 심지어는 혼수 상태에 빠져 영구적인 뇌 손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양약과 한방요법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전문의의 지도 없이 함부로 병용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엄격한지 이해를 돕기 위해 현대의학적 관점에서 생강의 작용 메커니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두 가지 주요 활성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강력한 항산화제이지만 교감신경계와 순환계를 매우 강력하게 자극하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생강이 체내에 들어가면 말초 혈관을 확장시키고 심박수를 증가시켜 천을 높입니다. 그러나 자연적인 노화 과정으로 사구체 여과 단위가 이미 감소된 노인의 신장에는 이러한 자극이 마치 노인에게 마라톤을 뛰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갑자기 증가하면 사구체 여과막에 상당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여과막이 손상되어 단백뇨가 발생합니다. 또한 생강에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칼륨 배출 능력이 이미 저하되어 있습니다. 생강에서 얻는 칼륨을 무분별한 식단과 함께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여 부정맥이나 급성 심근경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생강과 인삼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인삼은 기를 보충하는 반면 생강은 기를 분산시키고 배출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즉, 기운을 몸 밖으로 내보내 감기를 퇴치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와 혈이 약해진 노인분들이 이처럼 기를 분산시키는 성질의 생강을 계속 섭취하면 기력이 고갈될 수 있습니다. 신장은 정기를 저장하는 기관으로 신체의 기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생강을 잘못 사용하면 신장의 정기가 빠져나가 기력이 손실되어 한의학의 건강 유지 원칙에 어긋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은 근거 없는 소문에 현혹되지 않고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자연요법을 선호하는 많은 분들께는 불쾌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의학적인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생강이 모든 질병을 치료하는 기적의 약은 아니며 한국에서는 특정 체질을 가진 사람들은 생강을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첫째, 음허양 과체질입니다. 손발바닥이 뜨겁고 밤에 땀을 많이 흘리며 입과 목이 마르고 불안감을 느끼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체질의 생강을 섭취하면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어 체액을 태우고 신음기를 더욱 고갈시켜 갑작스러운 고혈압이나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위염, 십이지장궤양, 치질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강의 매운맛이 손상된 점막을 울혈시켜 극심한 통증과 지혈이 어려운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허위 광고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생강이 만성신부전을 치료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검사 결과를 왜곡하여 의사가 정확하게 진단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신장 기능 회복을 기대하며 양약을 끊고 생강주를 마시러 집에 갔지만 몇 달 후 오히려 상태가 악화되어 예상보다 빨리 투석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우리 모두 솔직해져야 합니다. 인체는 복잡한 기계와 같고 노화는 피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어떤 한 가지 식물이나 약초도 신장 퇴행을 완전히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생강은 단지 향신료일 뿐이며 감기나 소화불량과 같은 일부 증상의 보조적인 역할을 할 뿐 현대의학의 치료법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생강을 섭취하지 않는다면 신장을 보호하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해답은 간단하지만 훨씬 지속 가능한 습관에 있습니다. 진한 생강차를 마시는 대신 따뜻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어떤 보약보다도 효과적입니다. 신장을 부드럽게 깨우고 밤새 쌓인 독소를 배출해주기 때문입니다. 허브차를 마시고 싶다면 옥수수 수염차나 보리차를 고려해보세요. 이러한 차들은 신장에 자극을 주거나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이뇨작용을 하는 순한 음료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생강의 열기에 의존하기보다는 신체 활동에 집중하세요. 매일 30분씩 가볍게 걷는 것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부작용 없이 몸속부터 따뜻하게 해줍니다. 또한 소금 섭취를 극도로 줄이는 식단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신장의 가장 큰 적은 추위가 아니라 소금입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며 붉은 고기는 제한하세요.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 생강 없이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은 신장 기능을 돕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발바닥의 용천혈은 신장 경락의 시작점이므로 이 부위를 따뜻하게 하는 것이 생강을 섭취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 증진 효과가 큽니다. 기적의 치료법을 찾는 대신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생활 습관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세요. 이것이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딱딱한 의학 지식이 아니라 인생의 절반 이상을 병원에서 보내며 수많은 생사의 장면을 목격한 사람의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어르신들은 질병에 대한 두려움과 자녀와 손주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어떤 조언이든 귀 기울이고 따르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몸은 마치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낡은 자동차와 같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생강처럼 강한 약초를 잘못 사용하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신장이 손상되면 스스로 회복할 수 없습니다. 혈액투석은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고통스럽고 힘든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예방이 치료보다 낫습니다. 생강을 맹목적인 약이 아닌 현명한 향신료로 활용하십시오. 이 정보가 유용하다면 생강물을 매일 마시면서도 그 위험성을 모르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고 한 가정에 닥칠 비극을 막을 수 있습니다. 모든 어르신들께서 건강하시고 정신도 맑으시고 신장도 튼튼하셔서 자녀분들과 손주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제 진심 어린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